자, 오늘 첫 번째 판 52명 풀방으로 바로 출발했습니다. 멍멍이 하우스 왜? 13분에 3번? 왜 최강아 왜? 왜? 버퍼가 걸린다고? 버퍼? 버퍼 안 걸려. 새로 고침 한번 해봐. 연희 스봉군이라니. 서시 친삭하고 야옹 친추 받아달라고? 알겠어. 서시 친삭할게. 육시드 놀라 가능이 누구야?
으하,
아, 우리 은호장 여포장 우리 공룡이까지 으서와라.
아, 나 어떻게 들어왔지?
반갑다. 야, 공룡이는 진짜 내 팀 많이 한다.
으하,
아,
아,
아니,
저 뿌락인데 말이야, 뿌락지.
아.
너 어떻게 들어왔지?
어제 한 번밖에 안 했거든요. 어제 산토리니밖에 안 했거든요.
아, 그러냐? <laughs> 아, 공룡이 왜 이렇게 매일매일 보는 거 같지? 아, 너무 좋다, 공룡아. 너 꿈이 티라노사우루스니? 이 티라노사우루스 같은 녀석.
아니요. 아오, 아오, 아오.
뭘 아오야.
나는 왜 때,
때렸어.
아, 어디 갈까? 오늘 첫 판이지. 어디 갈래? 어디 갈래?
첫 판은 미드죠.
아, 첫판 미드인가?
아,
남자답게 미드 가자, 그러면. 야, 가자.
그거 맞나?
남자 쪼나. 미드 가자. 미드 가자. 미드 가자. 라고 할 뻔. 아, 초반부터 미드 가는 바보 없겠죠, 여러분들.
라고 해? 어?
누가 미드를 가나.
오늘, 미드, 아,
미드 안 가요, 저희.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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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아, mid 안 돼, mid 안 돼.
미드 안 되지. 누가 미드로 가.
야, 어떤 미친 녀석이 낙하산 이렇게 들어.
아, 누가 550에서 내줘요?
야! 아, 누가 550에서 내려, 진짜. 이거 460에서 내려야지. 와, 조졌다, 진짜. 낙하산 개못 내리지. 야, 이씨.
죄송합니다. 대가리 처박혔습니다.
야, 대가리 박아야 돼, 대가리 박아야 돼.
아, 저 뺄게요.
460에서 내려야지.
그냥 살릴 준비할게요.
이게.
저 뺄게요.
낙하산 무슨 게라성처럼 내렸어.
저 살릴 준비할게요.
죄송합니다.
살릴 준비.
뉴비라서.
여기서 미리 빼가.
야, 몸 껴서! 메르신!
오케이, 유감. 아, 바로 잡아야겠다.
고와요.
죽으면 제가 살릴게요.
저건 죽어도 되는 건가?
아, 일부러 죽지 말고요.
아하.
여기 내리면 나이스.
레이스.
아, 프라이팬 안 먹고 싶다.
스봉님 거기 아, 스봉님이랬나.
사플 좀 할게, 나 지금. 아, 지나갔다. 나이스, 나이스. 아, 존나 위험한 곳에 내렸어, 왜?
에이, 스케 있길래. 여기 스케 있길래 여기 내리면
아.
아씨, 왜, 바로 와! 순간이동 있냐, 너? 야, 잠깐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씨.
스봉님 그냥
아, 샷 같네.
I'm recalling a teammate. Don't give up. Your teammates need you.
괜찮아요. 스봉님 빼요. 다 mid 가지 마요.
아니, 씨.
Thanks.
빼요.
아, 내가 3파트 먹으려고 했는데 3파트를 못 내렸어. 늦게 내렸어. 야, 씨, 나가산, 야, 은호 머리 박아, 씨. 머리 박아, 씨.
아!
머리 박아, 씨.
스봉님 mid 가지 마요.
그냥, 씨. 아, 중복이 어서와.
어디서 farming하고 와요?
싼다.
안 봐.
스봉님 M4를 드려요? 아니면 안 드려요?
안 좋아하니까.
주지마.
아, 그래? 줄라 했는데?
아, 천천히 파밍하면 되지.
의외인데?
벌써부터 뭐, 엠미새도 아니고 말이야. 어? 천천히 해, 천천히. 아, 저기서 죽은 게 개에바네. 에바 세바.
혹시 기분 상하신 거 아니지?
뭐라고?
아니요.
아, 기분이 왜 상해? 그런 거, 그럴 수도 있지.
기분 상하,
이 하늘, 내가 뭐 한두 번 조랄하나?
맞.
여기서 mid 쪽에, 와, 여기 mid 옥상에 4명인데 참 죽이고 싶다. 어, 날 봤네?
죽여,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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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보면 쏴, 최대한 쏴.
쏴, 쏴, 쏴.
알겠어.
보면 쏘는 거야. 최대한 한 명이라도 잡으면 개꿀이야.
아, 근데 저,
살리는 곳에 우리가 먹었잖아, 지금. 야, 은호짱 뭐하냐, 은호짱!
아, 은호님! 은호님! 아니,
들켜버렸어.
아, 은호 뭐 거의 아낌없이 주는 나본데?
그걸 가면 어떡,
조져다잉? 단판에 들어야
나 조금씩 죽는다며.
아니요, 근데 붙기에는 너무 멀어서 붙진 않을걸요? 이걸 세면 붙나?
설마.
Awesome.
뭐, 좀, 그렇거든요.
와다다다다다다! 미친 미르스, 야, 적당히, 씨.
두 번 했네. 어디서 맞았어요?
내 앞에서.
확인.
아, 어디지? 갈게요.
빨리, 빨리 안 온다.
철탑 있네?
뒤지겠는데? 아우, 개라서기.
그거 나이?
우리,
아,
야, 감당할 수 있겠니?
아,
감당 가능하니? 얘들아. 야, 저기 한 명 더, 한 명 더 있다, 한 명 더 있다.
우리 4명인데 닌 팀원 없지?
근데 킬딸 조금 쓸모없네. <clears throat>
야, 저 위에 더 있다, 위에 더 있다, 더 있다. 뒤졌다, 너희들은 뒤졌다.
니는 팀원 없지?
철탑 2, 저 철탑 2가 유리한데.
우린 팀원 있는데.
야, 저 송전탑에도 있고, 바위에도 있어, 앞에.
아, 철탑! 송전탑!
확인.
기절.
나 어떻게 봤냐? 좀,
송전탑.
Marked a location.
아, 이런?
오, 뭐야.
조심해! 조심해!
살려. 제가 살릴게, 제가 살릴게.
저 오살이요. 오살이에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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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여기로, 거기서.
응.
문으로 보여요.
아? 스봉님 응. 오.
까불고 있어, 이 자식들이 말이야. 어디 보이기만 해. 아, 뒷각 나온다, 뒷각, 뒷각, 뒷각 나와, 뒷각.
어! 뭐야. 아니, 거기서 다 기절하면 어떡해요?
오, 확킬 찍힌다, 확킬 찍힌다, 확킬 찍힌다.
아, 저 뒤에도 있어서 이거 못 가는데, 이거 어떡하지?
음, 오케이. 저는 소환해주세요, 나중에.
아, 이거는
바로 앞, 바로 앞에.
Marked a location.
아, 기절한 거구나.
망했는데요?
응.
아, 진짜 망했다.
막,
와, 진짜 망했다. 저 각이 너무 많아요.
Please recall me.
야, 뒤에부터, 뒤에부터, 야, 1번 뒤에부터.
아, 진짜. 아!
아, 뒤에 잡아, 이거! 1번아, 잡아, 이거! 야!
아, 이게 죽어?
이거 백업을!
아,
졸라 아깝다, 아깝다, 아깝다. 아이, 광탈장 의서와 차타 시바견이도 의서와라, 맹구장 의서와. 아이고, 아, 잘했는데.
씨박연이요? 씨박연?
아깝다, 아깝다.